그 여자가 지금 유튜브 라이브에서 피해자라고 울고 있대요. 그 한 문장에 이 집안 사람들 숨이 동시에 막혔는데요. 고성희는 변호사 선임도 막혔고 지은호에게서 2억을 뜯어낼 길도 끊겼습니다. 박진석이 재산을 묶어버린 뒤로는 돈줄이 죄다 막혔고요. 고성희가 믿던 내 편이 되어줄 사람들도 하나둘 발을 빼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고성희가 택한 최후의 수단이 참 고성희답게도 아주 비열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고성희는 제목부터 자극적으로 뽑았습니다. 재벌가에 이용당한 여자 딸과 아들까지 빼앗겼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제목이었는데요. 더 말도 안 되는 건 사람들이 그걸 믿기 시작했다는 거였습니다. 고성희는 카메라 앞에서 목소리를 떨었습니다. 아니, 떨리는 척을 했는데요. 제가요, 제가 무슨 죄를 그렇게 지었나요? 저는 그냥 아이들을 지키려고 했을 뿐이에요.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눌렀고 그 손수건조차 연출처럼 정확했습니다. 남편은 저를 버렸고요. 아들은 누군가에게 납치당했어요. 딸은 저를 미워하죠. 그 순간 고성희는 딸이라는 단어를 일부러 강조했습니다. 박영라를 말하는 것 같으면서도 듣는 사람들 머릿속에는 지은호가 자동으로 떠오르게 만드는 방식이었거든요. 고성희는 그렇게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딸을 잃은 엄마라는 프레임을요. 그리고 고성희는 재벌가를 언급했습니다. 이름은 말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모르게 할 생각도 없었죠. 저는요, 그 집안에서 살면서 하루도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돈이 전부인 사람들 사이에서. 울먹이는 표정으로 시선을 내리깔더니 마치 용기 낸 피해자처럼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말할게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그 집안이 무슨 짓을 했는지. 그 라이브를 김다정이 보고 있었습니다. 김다정은 TV를 보다가도 휴대폰을 보다가도 자꾸 화면을 껐다 켰다 했는데요. 사람 얼굴이 그렇게까지 바뀔 수 있나 싶어서요. 결국 김다정이 이를 악물고 중얼거렸습니다. 아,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간악하니? 김다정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화도 나는데 더 무서운 건 저런 사람이 내 가족에게 또 무슨 짓을 할까요 였거든요. 김다정은 본능적으로 이지혁을 떠올렸고 이수빈을 떠올렸고 지은호까지 떠올랐습니다. 고성희가 가짜 울음으로 사람을 몰아넣기 시작하면 누군가는 또 상처를 뒤집어쓰게 될 게 뻔했으니까요. 그 라이브를 본 사람은 김다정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수빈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수빈은 가장 보기 싫은 얼굴을 화면에서 본 뒤에 가장 보고 싶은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박성재였습니다. 이수빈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박성재와 헤어졌습니다. 마지막 포옹까지 하고 서로 좋은 사람 만나라고 말하고 헤어졌는데요. 그 결심이 흔들리지는 않았습니다.
이수빈은 박성재가 어떤 환경에서 버텨왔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오빠. 박성재가 대답을 하기 전에 이수빈이 먼저 숨을 삼켰습니다. 오빠 정말 끔찍한 사람 밑에서 자랐구나. 박성재가 잠깐 말이 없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말인데도 어쩐지 그 말이 너무 아팠거든요. 이수빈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 만날 거야. 내가 기도할게. 나는 이제 제일 친한 친구 동생이니까. 제일 친한 친구라는 말에서 박성재는 한 번 더 숨이 막혔습니다. 이지혁 얼굴이 떠올랐고요. 박성재는 이지혁과 친구 사이였고 그 친구의 동생과 사랑했다가 결국 그 친구의 가족에게 상처를 줬다는 죄책감이 아직도 목에 걸려 있었습니다. 수빈아. 박성재가 이름을 불렀는데 이수빈은 흐느끼지 않았습니다. 대신 단단해졌습니다. 오빠, 나 오늘 고성희 라이브 봤어. 그 사람 피해자인 척 하면서 사람들 조종하는 거 진짜 소름 돋았어. 박성재는 낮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원래 그래. 이수빈은 그 대답에 더 분노했습니다. 그게 더 끔찍해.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무도 못 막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 시간 지은호도 고성희의 라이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처음엔 웃었습니다. 아, 진짜 끝까지 저런 애라는 자조 같은 웃음이었는데요. 그런데 고성희가 아들이 납치당했다고 말하는 순간 지은호는 웃음을 멈췄습니다. 그 말은 단순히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한우진이 잠적한 걸 납치로 둔갑시키는 순간 고성희는 경찰이라는 칼을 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칼은 결국 지은호에게 꽂힐 가능성이 크고요. 지은호는 그게 너무 익숙해서 더 화가 났습니다. 늘 그렇게 고성희는 남을 가해자로 만들었으니까요. 지은호는 모텔 입구에서 고성희를 마주쳤습니다. 고성희가 라이브를 끄고 나오는 순간 지은호는 먼저 던졌습니다. 내 사망 신고까지 했잖아. 시신도 없는데. 무슨 근거로 사망 신고까지 했어요? 지금 남편이 어디까지 알아요? 그 질문은 사실 답을 기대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지은호가 원하는 건 하나였어요. 고성희의 입으로 어디까지 조작했는지를 듣는 것. 그래야 자신도 대비할 수 있으니까요. 고성희는 순간 표정이 굳었다가 바로 다시 피해자 얼굴을 꺼냈습니다. 은호야, 너 지금 나 협박하는 거니? 협박은 당신이 더 잘하잖아요. 지은호가 한 발 다가섰는데요. 그때 고성희가 낮게 말했습니다. 너 내가 이렇게까지 하게 만든 건 너 때문이야. 내가 2억만 줬어도 변호사 선임하고 박진석과 이혼 소송할 수 있었어. 그 말이 너무 뻔한데도 순간 지은호 가슴이 쿡 찔렸습니다.
왜냐면 고성희는 늘 이렇게 말했거든요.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그 말로 상대를 죄인으로 만들고 상대가 흔들리는 틈에 원하는 걸 가져갔습니다. 고성희는 마치 마지막 선언처럼 입술을 올렸습니다. 당신 망하게는 못할 줄 알았죠. 굿바이 박. 끝났다. 지은호가 순간 멈칫했습니다. 박이라니. 박진석을 향한 말인데요. 고성희는 지금 박진석을 무너뜨리려고 온 세상을 끌어들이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은호도, 이지혁도, 박성재도, 이수빈도 전부 같이 끌려 들어가겠죠. 그날 밤 이지혁은 더 늦기 전에 움직였습니다. 이지혁은 고성희 라이브를 보고 손이 떨렸는데요. 분노 때문이기도 했지만 더 큰 건 두려움이었습니다. 고성희가 세상을 상대로 프레임을 만들기 시작하면 진실은 늘 뒤로 밀렸거든요. 그리고 그 프레임 속에서 가장 약한 사람부터 찢겨나갔습니다. 지금 그 약한 사람이 누구냐고요? 지은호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지혁은 지은호를 찾아갔습니다. 지은호는 피곤했습니다. 몸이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이 닳아 있었는데요. 고성희가 라이브를 켜는 순간 지은호의 삶은 또다시 구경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지혁은 말문을 열기 전에 한참 숨을 골랐습니다. 지은호 눈을 보면 자꾸 미안해져서요. 은호야, 나를 내버려둬. 그리고 그날 밤 고성희는 라이브를 한 번 더 켰습니다. 이번엔 제목이 더 노골적이었는데요. 재벌 남편에게 버림받은 아내 이혼 소송 준비합니다. 고성희는 울었습니다. 울면서도 웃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용기라고 불렀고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재벌가 진짜 무섭다. 고성희는 그 댓글을 보며 속으로 확신했을 겁니다. 봐. 세상은 내가 쥐면 쥐어지는 거야. 그런데 고성희는 하나를 놓쳤습니다. 이 라이브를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고성희가 가장 숨기고 싶은 사람도 있었다는 걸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이 어떤 실마리를 잡았는지 아직은 아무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였어요. 고성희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한 순간 이 집안의 전쟁은 더 이상 집 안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고성희가 만든 프레임을 정면으로 찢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우진은 유튜브 방송을 보고 본인도 유튜브에 나가서 엄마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알려야겠다고 생각하고 본인의 유튜브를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슈조이 그룹 박진석 고성희. 저희 집안에 대해 잘못된 오해를 바로 잡고자 니은 유튜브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 고성희 씨는 아버지 박진석을 오랫동안 속여왔습니다. 재단 복지사업 돈을 빼돌려 부동산 투기를 해왔으며 형을 견제해서 저를 그룹 후계자로 키우기 위해 간이식을 받는 약한 몸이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 사망 신고를 한 쌍둥이 여동생을 수소문해 일부러 접근해 아버지 몰래 간이식을 받게 했습니다. 저는 납치된 게 아니라 간이식 대가로 받은 어머니 고성희 씨가 동생에게 준 돈을 전달받아 어머니를 피해서 자유롭게 살기 위해 부산으로 숨어 들어왔을 뿐입니다. 아울러 아버지 박진석은 저를 낳은 자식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어머니는 저희 형제들을 본인이 지향하는 방향으로 밀어넣어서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저희는 저희 방식대로 살고 싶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치어 알고 싶지도 않은 저희 집 사정을 밝히게 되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어머니도 빨리 잘못을 깨우치고 아버지께 용서를 빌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형, 여동생 둘에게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진은 차분히 담담히 말을 풀어내니 속이 후련하고 정리가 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한편 이를 지켜본 박진석은 자식들이 그나마지 애미와 다르게 중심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안도를 하면서 고성이가 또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다음 스텝을 궁리하기 시작했습니다.